예, 대한민국 만세. 예, 울퉁불퉁 TV 유퉁입니다. 대한민국 만세입니다. 국민들의 힘이 하나로 모여서 자빠진 대한민국, 넘어진 대한민국 일으켜 세우기 위해서 예, 발버둥을 치고 아, 그 결과 예, 이공삼공 예, 젊은이들이 거리로 뛰쳐나와서 예, 태극기를 흔들면서 윤석열 대통령을 구출해내고 예, 이 나라를 바로 세우기 위한 아, 그런 애국운동에 동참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는 지금 예, 휴게소입니다. 아, 오늘 한남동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한남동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휴게소 밥이라도 예, 든든하게 먹었습니다. 예. 아, 저는 국민의힘당, 예, 국민의힘당 국회의원, 어, 동생이 전화가 왔습니다. 형님, 국민의힘당이 아니고 국민의 짐당입니다. 또 선배 한 분이 전화가 왔습니다. 국민의 짐당이 아니고 국민의 악당입니다. 물 들어올 때 배 띄워야 됩니다. 예, 저놈들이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끌어올린 지지율로 국민의힘당이 지지율이 올라가니까 저것들이 뭐 때문에 지지율이 올랐는지도 모르고 있습니다. 지금 물 들어올 때 이렇게 대통령이 혼자서 지지율을 끌어올릴 때 덩달아 올라간 국민의힘 그 지지율을 바탕으로 국민들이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빨리 뛰쳐나와 가지고 대통령 관저에서 대통령을 지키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우리가 생각을 잘못했다. 인간은 실수와 실패의 연속입니다. 인간은 신이 아니거든. 그러나 그 잘못을 시인할 때 예, 용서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역구에 있는 지역구의 애국지사 여러분, 애국열사 여러분, 지역구 의원들 잘못하고 있는 거 그냥 두면 안 됩니다. 사무실에 전화해가지고 강력하게 항의하고 그들이 하고 있는 에스엔에스, 페이스북, 카톡 이런 데를 통해 가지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가르쳐 줘야 됩니다. 국회의원들이 만능 통치자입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들도 인간입니다. 실수투성이고 잘못할 수도 있는 겁니다. 지금은 우리가 힘을 하나로 모아야 됩니다. 지금, 지금 하나로 힘을 모아야 됩니다. 예, 여의도에 가 있는 그 손현보 목사님 빨리 광화문으로 뭉쳐야 됩니다. 제발 좀 그래 하지 마이소. 예, 아, 진짜 입에서 욕 나올라 그럽니다. 예? 예, 부산에서 목회를 하고 계신다고 부산 후배들이 카톡으로 형님 여의도로 좀 나오이소 나오이소. 나는 여의도에 무슨 태극기 부대가 있는 줄 알았네. 태극기도 없이 그 태극기에다가 그 이상한 글자 영어를 넣고 흔든다는데 그거 아닙니다. 예, 손현보 목사님도 하루빨리 정신 좀 차리시고 예, 광화문으로 모이셔야 되고, 제일 중요한 거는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예, 양아치 쓰레기 배신자들 빼고 다 뭉쳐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예, 당신들은 정말 역사에 두고두고 천추한이 되는 죄인이 될 것이고 그대들의 자식들 앞길이 막힙니다. 하늘은 선한 자에게 복을 주고, 하늘은 정직한 자에게 복을 주고, 하늘은 진솔한 자에게 복을 줍니다. 제발 부탁합니다. 예, 그리고 아, 전용기라고 그래서 나는 비행기인 줄 알았습니다. 대통령 비행기인 줄 알았는데 전용기라는 더불어인민민주당인가 저쪽에서 카톡 검열, 그러니까 이재명이가 승인을 하더랍니다. 아, 이래가 되겠습니까? 예? 카톡 검열하는 게 이게 자유 대한민국에서 일어날 일입니까? 저것들은 대가리에 주사를 맞아가 주사파가 돼가지고 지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나훈아 선배를 고발한다는데 고발 한번 해보이소. 어. 당신들이 그렇게 할 때마다, 너희들이 그렇게 할 때마다 중도의 국민들은 하나로 모여서 애국 보수가 되고 그대들의, 너희들의 시래기 같은 그런 짓거리들을 절대로 용서하지 않습니다. 용서하지 않습니다. 김일성 장학금을 받고 고시원을 만들어 가지고 그 고시원에서 배출된 법관들이 천팔백 명이나 된다고 그럽니다. 그러니 법을 지켜야 될 국민들보다 국민들보다 법을 더 잘 지켜야 될 정해진 법을 가지고 법을, 법의 권리를 행사할 그 법관들이 법을 유린하고 법으로 장난치고 법으로, 법으로 공작을 하고 법으로 짬짬이를 하고 이 참 썩었습니다. 그리고 언론 제발 정신 좀 차리세요. 조중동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행태를 한번 봐보이소. 특히 동아일보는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그래 있는데 그래 하지 마이소. 예? 국민 없는 신문, 국민 없는 언론 없습니다. 국민 없는 정부도 없고 국민 없는 공무원도 없습니다. 공무원들도, 공무원들도 머리에 주사 안 맞은 공무원들은 정신 차리고 국민의 편에 우리들의 대통령을 구해야 됩니다. 구해야 됩니다. 만에 하나 내가 대통령이었다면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저는 감히 그래 못, 못, 못합니다. 그래 못합니다. 막 임기, 임기 동안 문재인이 그치 해외여행이나 댕기고, 예? 타지마할 가가지고 사진이나 찍고 대통령 전용기 타고 저거 마누라 마음대로 돌아댕기고 그냥 룰룰랄라 그러면서 국고 선심성 정책 펑펑 쓰고 완전히 주식회사 대한민국이 망하게끔 막 그래 되든 말든 룰루랄라 베네수엘라 그치 다 썩어지게끔 그래 해도 상관없습니다. 임기 맞추고 나면 끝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가 정치를 하게끔 불러낸 검사 윤석열, 우리가 대통령 만들었습니다. 그 대통령이 우리를 지키기 위해 가지고 저렇게 칼을 빼든 겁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짧은 단시일의 계엄령이었고 무혈 계엄령이었고, 그리고 썩어 자빠진 국회의원들이라도 국회의원들이 계엄 해제를 요구할 때에 그걸 다 들어준 대통령입니다. 지금 누가 반란을 일으키는지, 누가 반란자인지, 반란자들이 반란이라는 용어를 남발하고 지금도 공작질을 하고 지금도 공갈 협박을 치면서 이 나라를 지렁텅이 그 속으로 끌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래가 안 됩니다. 뭉쳐야 됩니다. 뭉쳐야 됩니다. 한 십 일만 뭉치면 됩니다. 한 십 일만. 그래서 저도 오늘 한남동 관저로 출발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나라가 살아야 내가 살고, 내가 살아야 자식도 삽니다. 제발 부탁합니다. 예, 국민의힘 정신이 좀 번쩍 들어가지고 국회의원 여러분들 정말 사랑받는 그런 국회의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보수 우파에서 그대들을 선택해가지고 국민의 일을 대신해라고 보냈으니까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십시오. 지금이라도 탄핵 무효고 대통령 지키고 대통령을 복귀시켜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한남동에서 만나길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카트.
밟아라! 바퀴벌레 같은 기생충들 밟아라! 역적 배신자 매국노 밟아라! 밟아라 밟아 밟아버려라. 밟아라 밟아 밟아버려라. 밟아라 밟아 밟아버려라. 매국노 배신자 역적들을 밟아라 밟아 밟아버려라. 밟아라 밟아 밟아버려라. 밟아라 밟아 밟아버려라. 공산당 주사파 민노총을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 모두 모두 다 같이 광화문에 모여서 태극기 흔들며 흔들며 노래해요. 자유민주 평화.
위하여 전광훈 목사님과 다 같이 춤추고 노래하고 자유평화 민주를 외쳐요. 우리는 승리한다. 우리는 승리한다. 기생충 밟아버리자. 이재명, 한동훈, 오동훈 이놈들은 사기꾼이야. 모두 다 기생충 밟아서 밟아서 없애버리자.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 모두 다 나와서 춤을 춰요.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 모두 나와 태극기 흔들어요. 광화문으로 빨리 와요. 모두 다 흔들어 태극기를. 광화문으로 빨리 와요. 모두 다 흔들어 태극기를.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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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버려요. 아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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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버려요. 아 기생충은 밟아버려요. 이재명 민노총 주사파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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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버려. 쿵쿵 밟아. 대한민국 만세! 태극기 만세! 밟아버려 밟아 밟아요. 밟아버려 밟아 밟아요. 아 기생충은 밟아 밟아요. 이재명 주사파 민노총 밟아버려 밟아 밟아요. 밟아버려 밟아 밟아요. 이재명 기생충 밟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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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요. 신나게 밟아요. 기분 좋게 밟아요. 스트레스 받지 말고 밟아요. 발끝도 밟아. 밟아요. 밟아 밟아 밟아요. 밟아요 밟아. 우리 모두 다 같이 광화문에 모여서 태극기 흔들며 밟아요 밟아 밟아버려. 민노총 주사파 이재명 한동훈 오동훈 야 이놈아, 니들은 반역자 반역자야. 니들은 반역자. 반란군 밟아라. 밟아. 주여 밟아야 되겠습니다. 기생충은 밟아야 됩니다. 주여
밟아라 밟아.